안녕하세요, 저 오늘은 이 유튜브 찍는 영상 요거 준비해왔습니다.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. 먼저 대각선을 두 번 접어주세요. 대각선 한 번 접고 그 다음 펼쳐서 두 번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접었죠. 그 다음에 이 끝 모서리가 이 가운데를 보도록 한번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이걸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여기를 한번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요. 그 다음 펼쳐서 여기 또 이렇게 한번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두 번 접었죠. 그러면 이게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나오고 이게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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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 모양이 됐을 겁니다. 이 모양이 됐을 겁니다. 이 모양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걸 한쪽으로 이걸 이렇게 접었다가 또 이걸 또 한쪽으로 다시 이렇게 접습니다. 다음에 여기 밑 여기 있죠. 여기를 향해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줍니다. 어떻게 됐냐면 원래 이렇게였습니다. 근데 여기를 한번 가운데에 맞춰 이걸 한번 이렇게 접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다시 이거를 펼쳐가지고 이걸 펼쳐서 이 여기 주름이 생겼잖아요. 주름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주름을 모아서 이걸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이렇게 끝 모서리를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. 끝 모서리 툭 튀어나온 게 있잖아요. 여기 한번 접어주세요. 그리고 잠깐 여기 이걸 펼쳐가지고 이 끝 모서리를 여기 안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원상복구 해줍니다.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됐을 겁니다. 그쵸? 그리고 이거를 왼쪽으로 이렇게 잠깐 해주시고요. 얘 끝 모서리 있잖아요. 끝 모서리가 이렇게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. 다음에 뒤집어서 또 끝 모서리가 가운데로 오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개 알려드리는데요. 일단 요거 있잖아요. 이게 이거 여기 이 하얀 거와 이게 같도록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. 같도록. 이게 거의 손가락 저는 이게 엄지만 합니다. 그럼 이것도 엄지, 엄지.
이걸 좀 짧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자로 해도 되고요. 저는 좀 자가 없어가지고 저 일단은 먼저 이렇게 예상을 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를 있잖아. 여기를 여기 펄렁펄렁 이 틈, 여기 틈 있잖아요. 이 틈, 여기 틈 안에 이렇게 이 틈 안에 넣어줍니다. 여기 틈 있죠? 여기 펄렁펄렁 거리는데 펄렁펄렁 거리는데 안으로 여기 딱 틈을 넣어서 해줍니다. 이렇게 틈을 여기다 딱 하고 일단 반을 여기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틈을 다시 이걸 이렇게 펼쳐주시면은 이렇게 됐죠? 다음 반대쪽도 여기를 잠깐 펼치고 여기를 안으로 한번 넣어주세요. 한번 넣어주시고요. 얘 안으로 딱 넣어가지고 네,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 하얀 거 있잖아요. 이 하얀 거, 이 하얀 게 여기 이 하얀 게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서 한번 이게 일로 한번 가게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좀 똑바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엔 뒤집어서 이걸 여기를 한번 이걸 이렇게 가운데 맞게 한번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걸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. 저 한 개 알려드릴 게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. 이게 이렇게 됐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한번 이걸 뒤집어서 한번 조금 이걸 접어주세요. 이걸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여기 뒤쪽, 이 뒤쪽은 여기를 한번 여기 이 여기를 좀 벌려서 이거를 여기 안으로 넣어주세요. 여기 안으로 넣어주세요. 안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일단은 제가 잘라도 됩니다. 가위로. 일단 여기 이렇게 내 모서리가 좀 이렇게 삐 튀어나온 게 이렇게 됐죠. 그럼 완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뒤에 부분은요, 이렇게 거치대로 사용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 완성되었죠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구독은 필수, 필수 작용 구독.